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제 어두울 때 들어가지고 이제 날이 밝아오기 시작합니다. 오늘 산행은 참나무 군락지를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. 그저께 능이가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오늘은 조금부터 지역을 바꿔 가지고 이쪽 지역에도 능이라든지 쌀이버섯이 있는지 또 각종 버섯 종류가 지금 많이 나기 때문에 꼭 송이 보다가는 오늘은 참나무 군락지를 산행 계획으로 잡고 있습니다. 또 이동해 가지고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